아귀 끝부분, 꼬리 부분이 이렇게 손질이 되어 있어서 4개가 있어서 요걸로 아귀탕 끓이려고 사왔습니다. 일단은 깨끗이 씻고 소금을 조금 넣고 10분간 담궈둡니다. 다시마 건새우 넣고 육수를 내어줍니다. 미나리는 반줌 썰어줍니다. 청양고추 1개, 홍고추 1개 썰어줍니다. 대파 반대 어썩어썩 썰어줍니다. 청양고추, 홍고추 1개씩 썰었습니다. 무우 썰어줍니다. 큼직하게. 무도 다 썰었습니다. 육수 끓인 물입니다. 다시마, 건새우 넣고 끓인 육수입니다. 여기에 무를 먼저 넣고 끓여줍니다. 끓으면 콩나물 2줌, 콩나물 머리 떼고 2줌입니다. 여기에 마늘 1스푼 넣고 꽃소금 반 스푼만 넣고 다시 끓여줍니다. 또 끓으면 이제는 씻어놓은 아귀 2마리, 다리만 2쪽 있는 아귀 넣고 다시 한 소끔 끓여줍니다. 한 소끔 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제 대파, 청양고추, 홍고추도 넣고 여기에 미나리도 넣습니다.
간을 해줍니다. 국간장 1스푼, 멸치액젓 1스푼 넣고 다시 끓여줍니다. 보글보글보글 보글보글보글 맛있게 시원하게 끓고 있습니다. 여기에 간이 부족하면 소금 간으로 하면 됩니다. 와, 아귀 맑은 아구탕 아귀지리 끓여보았습니다. 들어봅니다. 무도 들어가고 아귀도 많이 들어가야 맛이 좋습니다. 맑은 아구탕 끓여보았습니다. 식당에서 먹는 맛을 원하면 여기에 식초를 조금 넣고 먹으면 식당에서 먹는 아귀지리 맛이 납니다. 간편하게 담백하고 시원하게 맑은 아구탕 끓여보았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